주문대 주문하시면 노란 종이를 줄 거예요. 자, 그거를 카운터에 가시면 돼요. 자, 종이 하나 들어가. 셋까지는.
캘리 두 개요? 하고 한 그 디퓨저 두 개 갖고 디퓨저 향 뭐예요? 아쿠아. 아쿠아. 하고
어때요? 냄새가 좋아요?
이거 냄새가 안 나요.
안 나요? 다시 마스크 살짝 내리고 냄새 맡으세요. 많이 내리지 말고.
어 냄새 나요.
나요? 어, 좀 은은한 냄새를 나게 했을 거예요. 음. 자, 오늘 어떤 행사하고 있어요?
아, 오늘 저희 디퓨저 만드는 거 하고 캘리그라피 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얼마나 준비했어요?
저희 한 130개 정도 준비했고요.
음.
지금은 예약 판매랑 현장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예약은 얼마나 되었죠?
아, 예약은 지금 22명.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도 예약하셨고 학생들도 예약한 학생도 있고 그죠?
네.
선생님들은 거의 다 지금 예약하셔서 지금 다 거의 사가셨다면서요?
네네.
아, 그럼 지금 이 시간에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금 이제 그러면은 예약받은 찾으러도 오고 그리고 또 직접 이제 와서 보고 또 구매도 하고 그렇게 하네 그죠?
네.
아, 또 대박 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대박 날 것 같아요?
아, 대박 나야죠.
어. <laughs> 자, 우리 학생 오늘 어떤 역할이에요?
아, 전 캘리그라피 하고 있습니다.
어, 캘리그래프 너, 어, 누가 쓰신 거예요?
지금 송수정 선생님께서 네.
학교 선생님이시죠? 예, 어, 그 소개 좀 시켜주세요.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
저는 거의 마음에 들어요.
그래요?
제가 다 사고 싶어요.
당신 사랑하고 있어요. 그죠? 이런 거 좋네, 그죠?
네.
어, 이것도 좋네요. 꽃은 젖어도 향기는 젖지 않는다. 그죠? 어, 우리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들이에요. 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종이 가방 팔고 있어요.
어, 포장, 포장 담당이에요?
네.
아, 어제 오늘 뭐, 재밌어 이런 거 하면은요?
네.
우리 영산고등학교에서 참 다른 학교 하지 못한 거 많이 하네, 그죠?
네.
어, 뭐, 그럼 지금 이걸 하면서 어떤 걸 느끼고 있어요?
어, 글쎄요.
글쎄요. 나중에 나도 이런 장사를 할 수 있겠다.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어, 그 이런 게 이제 활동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졸업하고 나서 또 그 취직하는 데 도움이 될 거고 또 아니면 내가 자영업을 했을 때 어떤 그런 그 자영업의 마인드, 창업의 마인드 이런 걸 키워주는 아주 좋은 행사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어, 재미있어요. 하여튼 오늘 대박 나세요.
네.
아, 저게 예약해 놓은 거예요?
네, 저기
어, 예약이 많네요. 우리 학생 오늘 뭐 주문했어요?
어, 향수 두 개 하고.
어떤, 어, 요거 캘리그래피 어떤 거 했어요? 구경시켜 주세요. 친구야, 내리는 빗방울 수만큼 행복해. 누구한테 주고 싶은 거예요? 남자친구?
아니요, 그, 그, 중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
그러면요. 아, 그래요. 우리 학교 있나요? 아, 다른 학교예요.
아, 아니요. 네.
에이, 그 친구도 우리 학교 왔으면 더 좋을 텐데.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뭐예요?
두 번째 거는 고, 그, 고모한테 선물 드리려고.
어. 아, 부모님한테 가장 빛나는 기쁨은 가정의 웃음이다. 이야, 멋지네요. 아, 네. <clears throat> 요새 코로나라서 그죠. 거리 제한 두면서 이런 행사하기가 쉽지는 않다, 그죠? 어, 그래도 지금 거리 제한을 두고 그래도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잘하는 것 같아요. 한마, 오늘 뭐 사러 왔어요?
저요? 이거요.
어?
이거요.
얼굴, 얼굴 가려주고요. 뭐 사는 거예요? 많이 사네요? 뭐예요? 보자. 뭐 뭐 사는 거예요? 어, 아, 디퓨저 다 사네요? 아, 라벤더, 레몬, 이거 뭐예요? 아쿠아인가요? Fresh.
네.
누구 주려고요?
엄마랑 남자친구요.
엄마랑 남자친구랑, 오, 좋아하겠는데요? 엄마가 엄마가 없어도 좋아하겠어요. 집에다 둘 거예요?
어, 그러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이거 선물 봉다리 뭐예요?
우리 하늘 학생은 뭐 샀어요? 구경 좀 시켜줘요. 뭐예요?
그 디퓨저요.
어, 몇 가, 몇 개나 샀어요?
각각 하나씩 다요.
뭐 하려고요?
집에 그냥 향 좋게 하려고.
집에. 부모님, 엄마가 좋아하겠어요?
엄마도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이고. 근데 얼마씩이에요, 하나?
하나에 3,000원에서
하나 삼천 원 그 전에, 그죠?
네, 그렇죠.
그죠?
맞.
그저지, 삼천 원이면 그저지. 이게 시중에서 사면 이거 얼마쯤 하죠, 이런 거? 한 이만 원? 만 원? 만 원인데 삼천 원씩 주고, 예.
아니 우리 저 이거 캘리그래피 우리 선생님께서 쓰셨다면서 직접 작가 작가님께서 작가님께서 오늘 작가님 얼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고.
예. 아니 어떻게 해서 이런 캘리그래피를 <laughs> 쓰게 됐어요?
규리야, 살려줘. 예, 그냥
캘리그래피 이렇게 하게 된 동기, 계기가 있나요?
아, 동아리 활동 지도하다가 그냥 뭐 단순히 쓰라 하기보다는 제가 학생들을 조금 지도해야 되겠길래 그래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좀 재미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근데 저도 처음에 하는 거 봤었는데 그때 처음에 어설퍼지면 지금 아주 진짜 작품인데요. 한번 소개 좀 시켜주세요.
아닙니다.
소개 좀 시켜주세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아직까지
그래도 한번 소개시켜주세요. 몇 가지만.
아 그냥 제 나름대로
예, 한번, 예. 네. 어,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작가님께서는?
저는 이런 게 좋습니다.
어떤 거요?
우리 학생들한테는 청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네. 네.
예, 우리 학생들, 예, 학생들한테는 이런 게 좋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들한테도 조금 위, 위로가 되는 그런 어떤 문구가 좋아서 해봤습니다.
우리 아까 학생 사갔는데, 어, 집에 부모님한테 드린다고 아까 캘리그래피 사갖고, 또 고- 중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에게 주겠다고 또 친구에게 주겠다고 또 사간 친구도 있고, 아주, 예, 네네.
네. 아유, 감사한 일입니다. 예. 네.
그래서 정말 오늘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하여튼 앞으로도 쭉 계속 열심히 정년하시고 나면은 직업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네.
안 돼요.
이거 약한 사람 때문에 주는 거라서 범위야 이거.